눈병이 났어요. 응? 장군이야, 눈병이 났어요. 응? 눈병이 난 걸 어떻게 했어? 응? 발톱으로 어떻게 했어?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. 알았지? 안 나가? 나가자. 장군아, 나가자. 안 가? 안 나가? 거기 있을 거야? 거기 있을 거야?
꺼져.
장군아? 왔으면 멍 해야지. 문 열어주세요 해야지. 멍 해야지. 아무 소리도 안 나면 네가 왔는지 어떻게 알아? 응? 문 열어줘? 왜? 왜? 더워? 왜? 주차장 더워? <laughs> 고생한 얼굴이네. 응? 너 때문에 엄마가 선풍기를 못 쐰다. 응? 그냥 좁아 죽겠구만. 어? 왜 자꾸 들어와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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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고, 마시고, 마시고. 더 만져? 알았어. 아, 팔이 아팠어. 장군아, 장군아, 엄마가 팔이 아파.
엄살 피지 마라.
더 만져? 더 만져? 이게 너 때문에 현관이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야. 응? 좀 나가 이제. 좀 나가. 나가시게요? 응, 아시죠?
나갈까? 나가. 나가. 응. 액션만 취하고 있어, 이 새끼. 응? 나갈 것까지 그냥. 안 나가? 나가. 현관이 더러워 죽겠어. 응? 장군아. 안 나가겠다는 굳건한 의지? 몇째? 저렇게 맨날 자고도 또 자네. 장군아. 장군? 장군. 자는구나. 나갈까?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응. 맞았어? <laughs> 맞았어? 많이 맞았어? 어떻게? 안 나가, 이제? 나갈까?
안 나가. 안 나가.
나갈까, 장군이? 쉬는 하고 와야 되는데, 여기 쉬할 데가 없는데, 여기. 응?
안 나가.
응? 여기 쉬할 데가 없는데? 어떻게 할 거야? 나와. 이거 깔아줄게. 비켜봐. 이거 깔아줄게. 비켜. 이거 깔아, 비켜, 비켜, 비켜. 아, 이거 깔아줄게. 응, 이거 깔아줄게. 여기서 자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으이씨, 여기서 자. 자. 응?